안녕하세요. 2022년 7월 26일 화요일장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현재 시간은 12시 21분이고요. 단기스윙 관심 종목 소개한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기 전에 몇 가지 말씀드리고 시작을 하도록 할게요. 제가 영상을 업로드하면 밑에 소개하는 안에 여러가지 사이트들이 나오는데요. 현재 원데이 클래스, 투데이 클래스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링크를 시켜놨는데요. 클릭하셔서 관련 내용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텔레그램도 운영 중에 있습니다. 들어오시면 장중에 좋은 종목이 있으면 추천도 해드리고 있고요. 좋은 기사가 있으면 공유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볼 종목은 프로 2000입니다. 이제 프로 2000이 이제 거래량이 많이 들어왔었죠. 들어오고 이틀 쉬고 다시 한번 들어왔고 이제 3일째가 되는 날입니다. 저는 이렇게 볼 것 같아요. 11선 기준으로 한번 볼 것 같고, 11선 아니라면 2100원을 지지하는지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분할 매수 관점으로 봐도 될 것 같고, 아니라면 좀 더 흐름을 지켜보면서 상승하는 하락이 멈추는 그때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방금 말씀드린 대로 분할 매수 관점으로 본다면 2100원 혹은 2150원 혹은 11선 기준으로 기준을 정하시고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유일로보틱스는 오늘 양봉이지만 가격적으로 음봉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계속해서 박스권 상단에 이제 위치해 있죠. 노란색 부분으로 이제 했고, 이제 11선을 이탈했다가 재차 올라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11선을 지지해주고 있다. 그리고 앞전에 이제 상한가 나왔던 그 종가를 역시 지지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긴 호흡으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매수라기보다는 어렵죠. 사실은 요 종목 지금부터 분할 매수 관점으로 이제 길게 본다면 괜찮을 수가 있을 텐데, 시장이 뭐 여전히 불안정하죠. 그럴 경우에는 좀 보수적으로 접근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이 종목은 지금 2100 21,950원, 그리고 박스권의 상단이 22,150원, 22,150원 혹은 22,750원을 올라간다면 그때 보더라도 저는 괜찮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좀 비싸게 사더라도 추세가 올라오는 그 라인을 보시면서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SBS 컨텐츠 허브는 어제도 말씀드린 대로 11선 지지하는지, 이제 11선에서 이제 반등할 가능성이 크고 6,790원 요 라인을 이제 지지하는지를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도 저는 요 종목은 매수의 관점으로 봐도 된다라고 말씀드리겠고, 다만 손절 라인을 어떻게 잡느냐가 이제 관건이 되겠죠. 한번 SBS 콘텐츠 허브는 다시 한번 슈팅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게 언제냐? 그건 잘 모르겠지만 11선 혹은 6,790원, 6,800원 그 부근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그 라인을 지지해준다면 좀 더 확신을 가지고 좀 접근이 가능하겠죠? KTCS입니다. 여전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추세에서는 이제 무너지지 않는 모습이고 11선, 5일선 지지해주는 모습이죠. 이 종목도 이제 SBS 컨텐츠 허브와 같은 관점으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차트의 모습은 좀 다르죠. KTCS는 추세가 무너지지 않은, 물론 앞전에 거래량이 나온 이후에 가격 조정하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지금은 이제 기간 조정하는 모습이죠. 5일선, 11선 요 라인입니다. 이제 요 종목은 이제 좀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위로 좀 올리고요. 얘를 좀 밑으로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파인 디지털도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요 종목도 매수의 관점으로 좀 봐도 될 것 같다. 다만 제가 매수의 관점으로 봐도 된다라고 말씀드렸을 때는 손절 라인을 스스로 어떻게 정하느냐, 이게 가장 큰 관건이 되겠죠. 그 부분 한번 참고하셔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와이팜은 지금 웹팜 뭐 요런 느낌이죠. 아직은 뭐 좀 심심하지만 4,400원을 지지하는지 여부를 보시면서 분할 매수 관점으로 봐도 될 것 같다 말씀드리겠고요. 유신은 좀 길게 보는 종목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앞전에 이제 상한가 종가가 25,650원인데 그 라인 깼죠. 그리고 앞전에 요 라인이죠. 꼬리가 이제 그 라인을 터치를 했다가 이제 올리는 모습인데 24,800원입니다. 24,700원까지 내려간 모습이고, 요 종목도 이번 주까지만 보겠습니다. 사실은 오늘 요 종목은 이동을 시킬까 하다가 앞전에 24,800원, 오늘 종가까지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25,100원이고, 저는 지금의 모습은 오히려 이제 조정이 마무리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생각일 뿐이죠. 대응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24,800원 요 근처에서 이제 매수 타점 잡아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성우 테크론도 이제 이날이었습니다. 이날 영망치가 살짝 나왔죠. 시세를 크게 준 건 아니었지만 거래량 2배가 나오는 모습이었고, 이제 이틀 살짝 조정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5일선 지지해주고 있습니다. 종가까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충분히 이 종목도 매수의 관점으로 보면 좋을 것 같고요. 힘스라는 종목을 어제 갖고 왔나요? 네, 오늘 살짝 상승이 나왔지만 좀 빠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지금은 0.42% 음봉이지만 가격적으로 양봉의 모습 보여주고 있고, 5일선 그리고 3일선 지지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3일선은 살짝 깼고 이제 5일선은 그 위에서 움직여주는 모습인데요. 힘스도 한번 보셔야 될 것 같고요. 라온시큐어가 이제 일정 관련주죠. 일정이 목요일인가요? 금요일인가요? 제가 주간 일정 소개드리면서 이제 모바일 관련으로 모바일 운전면허증 전국 도입이다. 28일부터 28일이면 이제 목요일인데요. 오늘이 화요일. 오늘도 상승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지금부터 저는 매수 관점으로 봐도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오늘의 종가가 지금의 자리에서 마무리가 된다라고 하면 충분히 종가 베팅을 해봐도 되는 자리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네, 요렇게 마무리가 될 수 있겠습니다. 10종목인데요. 좀 줄이고 싶은 그런 욕심도 있지만 그 욕심만큼 되지 않는 것 같아요. 실제 매매를 다 하는 건 아니더라도 종목 욕심이 생겨요. 실제 매매를 한다면 더 욕심이 생기겠죠. 그래서 우리가 종목 수를 늘리게 되는 것 같아요. 종목을 줄이면서 패턴을 공부하고 공부한 그 패턴대로 나왔다면 한 종목, 두 종목에 집중하는 매매가 더 좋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오늘 제가 버킷스튜디오를 주식공장에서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오늘 살짝 눌리는 모습이 있었어요. 그래서 마이너스 5% 갔을 때 이제 소개를 드렸고 고점 1.85%까지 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물론 저점에서 고점에서 사고 파는 것은 매우 어렵습니다. 그렇게 될 수는 없지만 일정한 흐름을 보면서 타점 잡는 연습을 하신다면 그래도 의미 있는 공부가 되지 않나 생각이 드는데요. 버킷스튜디오는 이제 오늘 양봉이지만 지금은 가격적으로 음봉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좀 더 눌러준다면 이 종목도 한번 지켜봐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오늘 또 텔레그램을 통해서 소개시켜 드린 옵티시스인데요. 제가 14,000원에서 14,200원 정도에서는 매수 관점으로 보자 라고 말씀드렸고, 손절 라인은 13,500원 정도로 이제 말씀드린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이 종목은 패턴으로 말씀드린다면 내일이나 모레 슈팅이 좀 나올 종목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 만약에 슈팅이 나오지 않는다면 더 시간이 지난 후에 슈팅이 나올 수도 있겠고 하락으로 나올 수가 있겠죠. 내가 생각한 바로 가지 않는다면 자르고 다른 종목을 보는 것도 더 좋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네, 오늘 단기스윙 관심 종목 소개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